아, 벌써 말렸어. 아, 벌써 말렸어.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혼나고 시작하는데.
이게 좋다.
화이팅, 화이팅!
창자랑 갈게. 와, 로스나다, 로스나.
화이팅.
나이스.
필이 어디 가실 거예요?
이거 다이나 까고 제가 관계 볼게요.
저 A 스나 볼게요.
저 한 창자 한 번만
어이?
갈게요.
네.
동현이가 관계를 한번 잠깐 빼야겠는데?
네네네. 저 다이나 한번 빨리 까고 갈게요.
네, 폭탄 까고 B 좀 가주세요.
로이드 형 쓰는데?
네.
저 아프도 없네.
아, 쏘리, 쏘리, 쏘리.
저 폭 가고, 나이스.
나이스!
저 어깨 껴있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라커 없다 보시면 돼요.
이거 유빈이도 필, 유빈이도 필.
야, 야시, 야시, 야시.
유빈이 필? 나이스 필 다운.
야시 다음 큰창 매달려있다. 큰창 매달려있다. 진호. 의자방 아니야? 라스트?
여기 의자방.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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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의자방 필이래.
아, P13! P13!
라커 가는 거 조심. 철미 먹어놓으면 좋아. 철미 먹어놓으면 좋아. 한 명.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안 먹어. 아니, 안 먹어도 돼. 우리 라커.
뭐야, 라커 왔네.
의자방.
어디에요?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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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저기 창호지에 있어요.
나이스.
이제 제가 B 갈게요.
네. 전 A로 갈게요.
네.
A에서 백업폭 돼요? 백업폭? 되는 거 있나?
아, 저 O를 잘 몰라가지고. 아니, 저 드래곤 로드를 잘 몰라가지고.
그, 내전이나 그런 걸 많이 안 했었어요.
저 이런 걸 처음 해봐요, 오늘.
이거 라커 월샷 많았어요 방금.
여기 창호지 월샷 쏩니다.
라커 만칭 P60?
라커 사운드.
확인.
이거 삐 빠르게 할라나? 언더 조심.
언더, 오케이.
나 일단 오케이 3층 쓰나 한번 볼게.
네, 제가 5mm.
저 올라가, 저 B 안에 볼게요.
3창 볼게. 오케이 있지 우리 동현이야? 진호가 야마다.
오동포?
철미를 안 보이고.
샀어, 샀어.
이거 팀 붙어있다.
라커 사운드?
라커.
야, 언더에, 묘형 피반 언더인 한다, 묘형. 라커에서 폭.
마포. 만칭이 P70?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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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병인형 피반, 미어 피반.
A는 아직 그런 거 없어요?
라커. 만칭 P1? 만칭 P 딱일?
네.
언더도 사운드 있는데?
왼쪽 가졌어요.
언더 들어온 거 없어요. 언더 본주.
라커 왼쪽, 라커 왼쪽. 라커 왼쪽 가졌어.
미야, 너 빨통 쪽에 못 가 있냐? 아, 동현이 여기 편하게 해봐.
에? 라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라커 P1이에요.
네.
라커 그대로. 철다리 다운, 다운.
월샷
나이스.
빨리 아, 오동, 오동, 오동 하나?
큰 창 들어왔다. 큰 창, 큰 창.
헤드 맞다. 오동, 오동.
올라갈게요, B.
5mm의 철다리. 그 다음에 B 안에 셋이요. B 안에 셋.
아, 녹았다.
어깨 3.
미우가 거기 있으면은 알을 가려. 내가 큰 창 쬐는데.
아, 그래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언더 필!
아이고.
아, 이게 안 죽어.
까비, 까비.
까비.
락커까지.
어?
오, 로나이퍼.
아니, 로이더 형 뭐야?
저걸 잡네.
적경 제가 어깨 볼까요?
어.
관계 패스 볼까요? 동현씨?
몇 필, 몇 필.
라커스나 필, 라커스나 필, 라커스나 필.
필, 몇 필. 몇 필, 몇 필.
확인, 확인.
스나 둘 다 필, 스나 둘 다 필.
로이더 필.
이러면 스나 둘 다 필.
관계 패스 볼까요?
편하겠다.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요.
네.
아무도 안 맞았고. 여기
언더인, 언더인?
네, 언더 사운드 있는 것 같은데.
언더인 사운드?
필강포.
하나 다운.
아, 뭐야.
높게 폭까지.
아, 큰창 뭐야. 어떻게 보는 거야?
언제 들어왔어?
아, 미안해.
철다리 쪽.
아, 폭 들어.
미안해, 둘. 미안해, 둘.
잠깐만요.
둘이 역으로 밀어봐, 그냥.
이거, 잠깐만요.
둘이 역으로 밀어봐. 오케이, 안 봐도 돼.
저 지금 라커 없어요.
어깨 3층.
아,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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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어깨 3층에 로게,
이거 필.
미안해, 스나.
B 안에 둘.
미안해.
B 안에 둘에 로게.
필 둘, 나 필 둘.
아, 미안.
아이고.
아, 폭 피한다고 왔어요.
아, 쓰리깡 가 있어요.
아니, 쓸깡포 밀어가지고.
나 이거 A에서 큰 창 쪽 갈 줄 아는 사람이 좀 가야겠는데.
근데 이거 동현씨가 야시포 까고 와가지고,
음.
아니면 담라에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 형님 에이스 나가고 큐캔님 B스 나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네.
안 되면은 그냥 스나 없이 그냥 라플 들고 B 보셔도 돼요.
네.
5mm 포. 아, 오동포. 쓸깡포.
B 안에 포.
야마 탔다.
언더인.
네.
미아 내려가. 한 칸 내려가. 미아 한 칸 내려가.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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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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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
아, 피 딱일 숫자 1. 아.
삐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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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세. 삐세 반이요, 삐세 반.
미아 올라가 볼래? 아니다.
올라가고 있어요.
저요, 저.
진동 숫자 1이에요?
둘이 그냥, 아, 둘이 그냥 다 밀어봐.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아.
다 밀어봐. 라플 다 밀어봐. 다 밀어봐.
야, 옆구리깡, 옆구리깡.
쓰리깡, 쓰리깡에, 쓰리깡에.
역스리깡이 오동, 역스리깡이 오동.
아, 빡센데?
아, 나 너무 빡세다.
이거 에이스나를
제가 B를 갈게요.
그냥 큐님 라플로 내리세요, 이거. 내가 A 혼자 볼게.
네.
원순 하자.
동현씨랑 저는 용민이 형이 A 가고.
저요?
네?
한 명 A는 나,
이거 철다리 짤짤이 하면 안
아,
한 명 A.
되나?
A, 한 명 A, 한 명
동현씨 A 보는 거 아니에요?
A. A 나오는 거 조심.
관계. 요번 A 조심해.
저 아까 누가 B 가라고 하던데?
마폭, 마폭, 마폭 바로, 마폭 바로.
라커 사운드 있다. 라커 둘 이상?
언더 돌필, 언더 돌필, 진동 많지.
아, 웃겨 왔다, 웃겨 왔어, 웃겨 왔어. 관계 왔어, 관계.
아, 이거
관계 동현 있지?
에, 둘, 아니요?
A인데?
우리 내려가야 돼, 우리 내려가야 돼.
아니.
저 올게요, 저 올게요, 저 올게요.
뭐야?
관계를 제가 봤어요.
야, 반지 왔다. 반지 벌써 왔다?
아, 관계, 관계, 관계 P49, 관계 P49.
아, 뭐 어떻게 보는 거야, 포징을.
아, 원헤드야.
예? 이거 뭐야?
하나 다운, 관계 하나 다운.
나이스.
이거 만칭이랑 만칭도 필.
월샷 나오는데?
기둥스나에 반지하에 트럭.
아이고.
아니, 야식 하던 사람 어딨어?
아니, 미우님이 관계 보는 거 아니었어요?
네?
미우님.
아니요. 원래 동현씨 그니까 그냥 용민이 형이랑 스나만 바꾼 거잖아요.
아니, A 가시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전 B 올라가게 B.
네.
아, 씨발 존나 개피만 치네.
그 덕규 형이 큐캔님 자리 같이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나도 못 잡는데 무슨.
아니 그니까 누구든 쓰리깡 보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한 명이.
근데 이거 B 하나 왔다 갔다 해야 돼. 어쩔 수 없잖아.
알겠습니다.
네, 큐캐님 거기서 큰 창 쪽 위주로 보시다가 폭은 피하셔야 되는데 어렵긴 해요.
네.
저도 어렵거든요.
이번 A.
락정폭, 락정폭.
필, 락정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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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필, 락정필.
필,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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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거 언더 땡겨도요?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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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까지, 폭까지. 저 다시 큰 창 보는 중.
아, 언더인, 언더인. 아씨.
언더 하나 다운.
언더였다.
로비 로비 로비.
필, 필. 큰 창 필.
아, 이게 알이 왜 씹혀? 아.
나이스.
필 다운, 필 다운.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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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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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로게,
라스트 로게, 라스트
로비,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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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로게.
로비, 로비, 로비.
로게, 로게. 미유야 나가서 로게만 막아.
야시 조심, 야시 조심.
로게 나온 거 없는 것 같아요.
A, A 나간 거 같아. 조심해봐.
네. 저 P 31이에요.
역서랑 A 나갔다. 관계 조심. 아, 우리 싸우는 건가? 안 나가도 돼. 창호지 안 나가도 돼. 창호지 안 나가도 돼.
네.
네. 뭐야 우리 둘
미어 로게 봐. 빨방에서 미어, 빨방에서 로게 봐. 빨방에서 로게 봐봐.
로게 보라고. 설하고 같이 나가도 될 듯.
네. 제 P1이니까 제가 먼저 나갈게요.
이 안에 반샷.
B 안에다, B 안에다, B 아니에요?
반샷이야. 락 봤다.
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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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저 그대로 2층 다시 올라갈게요.
네. 큐캔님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아, 네.
원래 처음 하면 좀 어렵기도 해요.
5를, 아, 애초에 랭크전 이거 큰 맵을 잘 안 해가지고 제가.
네.
아, 못 해가지고. 배우고 있어가지고.
락도 안 보임.
요번 A 조심.
네, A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폭폭폭폭 언더 날랐다.
폭 왔어요, 하나?
네.
언더인 조심. 나 어깨 내려가야 돼.
이제 찍어요, 언더인.
이따 얘도 무슨 철창에 매달려 있는데요, 얘네? 뭐야? 이거 무슨 철창?
네, 간판, 간판.
유빈이 같다. 유빈인가 보다.
언더인 둘, 언더인 둘.
확인하게.
날개인가 보다. 날개.
이거.
한창 싸움.
날개인 것 같아.
언더인 하나 다운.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봐줘야 돼요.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언더 내려가야 돼. 동현아 내려가야 돼.
어깨 안에 폭 하나 더.
그거밖에 안 보였어요.
어깨 다운.
어깨 하나 다운, 어깨 하나 다운.
언더,
언더인
하나 더, 언더
언더 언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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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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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80.
언더 스나.
언더인.
이거 언더 아예 몰라요,
관계로 관계로 관계로.
언더 관계로 스나였어요, 스나.
둘 다 쓰나? 로이더 형이었어요? 저희 B 버리고 어깨 보고. 나이스.
나이스. 관계 같은
라스트.
날개였거든요, 형님. 아까.
저 날개에서 죽었어요.
B 들어온 거 넣고죠.
저희 당구에서 A 나오는 거 보고 있어요, 형. 저희 어깨 3층에 당구.
A
A 나이스. 우와, 나이스.
왜 조금만 더 막아봐요.
네.
처음에 잡기가 빡세서.
한 사람만 있어도 동현아 이번에 월샷 한번 까줄래?
네네.
잘하고 있음.
저 계속 2층 올라갈게요.
네.
라커 하나 간 거 같아. 103 드네.
103인 몇 형님?
쓸깡 쓸깡.
라커 가는 거랑 다운이고.
네.
그 B 안에 보시다가 점프 사운드 나오면 말해주세요.
아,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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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몇.
그치, 몇 있지.
네. 쓸강포.
아이고.
라커 필, 라커 P30.
큰 창, 큰 창, 큰 창.
라커 P30. 큰창 큰창 스나다.
큰창
언더인 언더인.
큰창 다운.
이거 날개.
큰창 다운.
아, 언더인 P40, 언더인 P40.
이거 관계 몰라.
언더인 다운, 언더인 다운.
관계 몰라요?
하나 더 있어요.
관계 하나 더.
하나 더 필. 은호 형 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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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어디요? 어디로?
둘 다 어깨 탄다. 둘 다 어깨 탄다.
아, 벌써 왔다. 아, 벌써 왔어.
어깨 둘.
A 벌써 왔다.
이거 A. 몇 필이고 레볼루션도 필.
아, 돌렸다. A.
A 설중 벽설중. 은호 형 필. 은호 형 관계 라인 쪽이었어요. 일단 반지 필 다운. 이거 유빈이가 어딘지
설대 라플 조심.
아.
노방해찜 당구 앞에, 당구 앞에, 당구 앞에 먼저.
몇 필 트럭에 관계. 필에 피백.
필인데.
당구 긁어 그냥. 라플 무시하고.
까비 까비.
아, 로이덩이. 아, 로이덩 아닌데? 진호가 두 번째였군. 여기서 스나 하셔도 돼요.
아, 네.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이게 막 그 마이건 쓰다가 안 쓰니까.
알 개씹해요.
맞아요.
언더다운.
나이스.
나이스.
저 큰 창 째고 있어요. 저 큰 창 째고 있어요.
B 안에 진몽 P60.
짝실 의식해야 돼, 유빈이. 로이드 형은 거의.
폭 하나, 대문 폭 하나.
아, 이거 에이스나의 관계 몇 P40?
아, 로이드 형 무조건.
그 월샷짜리 알아요, 형? 그 설대 옆에?
아.
거기 있어요, 로이드 형.
저희 어깨로?
그 다음 몇 P40?
야마 탔어? 야마 탔어?
스채했다. 에이스나 스채했어요?
확인.
아니, 야마 타는.
호민이 가주실래요?
어깨 밀 준비해봐.
어깨 1층, 어깨 1층, 어깨 2층.
고고고고 걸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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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깨 3층 안 맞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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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어디 브리핑을 브리핑.
다운.
쓰리깡 쓰리깡 P60. 아,
쓰리깡 쓰리깡 P60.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다운 다운.
B 안에 필?
하나 더, 필, 필, P30.
B 안에 P30. 그 어깨까지 어깨까지 어깨 뒤에 따라온다. 어깨 있어요, 어깨 있어요.
어깨 사운드, 어깨 사운드.
둘 다 P30? 둘 다 P30?
나이스.
라스트도 P30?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그냥 제가 라플 들고 그냥 조금이라도 맞춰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운드로 이겨야 돼요.
근데 이거 그럼 언더 좀 자유롭다 조심.
아, 맞네. 설을 써야 되네.
나 하나밖에.
라운드로 해야 돼요.
네.
원순하면 타이밍 나온다 조심. 나 언더만 큰 창 짝실 몰라.
예.
폭 하나?
유빈이다. 유빈이가
어, 뭐야?
어디에요?
A wall shot, A wall shot.
로비 없다.
상호 지른 거 없어요.
로비 보고 있어요.
언더에서 폭, 폭. 그 언더에서 그냥 굴렸다. 굴린 거다.
어깨 1층.
언더 1층, 1층, 1층.
아, 짝실, 짝실 유빈이.
방금 간판.
오케이.
이거 B폭 하고 언더를 밀어도 될 것 같아.
제가 어깨 1층 보고 있어요.
나이스.
관계 다운,
관계 다운. 이러면 A, A 하나?
아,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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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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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 P48 어깨 P48.
어깨, 어깨,
어깨 둘. 만키.
호민이 오시면서 창호지 나가.
아, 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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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자, A 갈 거예요.
A로 가자.
A.
A로.
나 창호지 나갈 준비 됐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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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
나이스.
이거 큐캔님이 그 언더 거기 봐줄래요? 네.
네, 제가 여기서
호민이 설정. 호민이 설정.
관계
호민이 설정.
다운 다운.
나이스.
필, 필, 어깨 필, 어깨 필.
어디
나이스.
오케이.
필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여기는 안 보였어요, 일단.
벽살 벽살.
라커 사운드 조심해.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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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저희 창호지 낚시.
아, 관계로 왔다. 여기야 탔나봐, 여기야.
방구만 보고 있어.
한 명 안 잡으면 폭 쓰지 말지.
그런가.
방구 보고 있는 중.
얘 노방 2층도 탄다 조심. 다 생각해야 돼. 노방 사운드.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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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나이스.
나이스.
라운드 라운드 라운드.
네.
저쪽도 말 못 맞추긴 똑같아.
그러니까.
요거 따면 다음 라운드 A 한번 나가자.
이번에 라커 올라가 볼게요.
네.
아, 근데 뭐지?
A 로이터 스타일이어서 가능할 듯?
A wall shot 빠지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패스했어요.
빨방, 그렇지. 빨방에서 좀 빼다 가자.
B폭 한번 해볼게.
언더포.
그 자판 탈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제가 탈게.
네.
이번에 유빈이가 A 가자.
방금 디귿자 포.
저리 깡 깔게요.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쏘리, 쏘리.
잠시만요. 짝창 유빈이, 짝창 유빈이.
아, 저거. 짝실 그대로.
까요?
깝니다.
나 반샷.
포 까요, 바로.
폭 할 거예요?
아, 야, 여기 탄다, 여기 탄다.
중.
아, 다운, 다운, 다운.
아,
락정 다운, 락정 다운, 락정 다운.
떨어졌어.
이거 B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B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아,
B 들어가는 중.
관계 다운, 관계 다운.
5mm, 5mm, 5mm.
5mm, 5mm 하나?
아, 뭐해요, 필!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필, 어깨 필, 어깨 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
어깨 필.
3층, 3층 올라온다.
아이고, 저 그 B 장면도
미안.
B 안에 둘.
있어요. B 장면. B 안에 둘.
B 안에 둘. 철다리 락커로 가는 모션이에요. 몇 필이고, 아, 몇 피백, 만칭 필.
로이경 어딘지 모르지.
네. 어디인지 몰라요.
아, 이거를?
뒤에, 뒤에, 뒤에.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할만해. 아, 내가 개뽀해 터짐, 진짜.
개손해야, 그런 거.
맞아. 아, 안 죽었어.
아, 로이경 잡았어야 했는데.
아니네.
까비, 까비. 까면 돼요?
까비, 까비, 까비.
아. 언더 빠르게 들어갈게요.
네.
바로 이 주먹 같아.
저도 따라갈게요. B 안에 막상 가는 거 없고.
필, 필! 오케이, 필!
이거 밀.
오케이, 필! 오케이, 1층 필!
나이스.
나이스.
아, 포, 포, 언더 포!
어구, 어구, 나이스.
B 안에 다 민 거 아닌가?
오케이, 1층 필! 오케이, 1층 필!
그니까 오케이 밀면.
야, 야, 피안에 둘, 피안에 둘, 피안에 둘이야, 피안에 둘. 관계로 가야 돼, 관계로.
관계 필, 관계 필.
응.
오케이, 필! 오케이, 필! 오케이, 필! 만층 필 살았어.
이거 A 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피안에,
아니,
만층 필 살았는데?
아니야,
B 먹었어요, B 먹었어요.
큰 창, 큰 창, 큰 창, 큰 창, 큰 창.
B 셋, B 셋이, B 셋이, B 셋이. 오동 있다, 오동, 오동.
아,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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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 P30, 오동 P30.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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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우리 B 먹었어요, B 먹었어요.
락커 조심, 락커 조심, 락커 조심.
라커 조심해봐, 라커 조심해봐.
락커, 락커, 락커. 창호지, 창호지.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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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예, 이제.
창호지 나왔다. 다시 들어갔어요. 라커 조심. 라커 가는 모션.
로게 나오는 거 보는 중. 거짐 라커일 거의.
아, 라커, 라커, 라커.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바로
나이스.
나이스.
아, A가 로이드 형이긴 한데.
예, 형 갈까요? 진짜?
바로 지금
은호 형이 관계인가?
아니, 진홍이요.
이번에 그럼 빨방부터 시프트 한번 발라볼래?
네.
저 라커 가는 모션 한번 해볼게요.
월샷 간다. 다 깐 거 같은데.
아니, 바로 가자. 가자.
바로
응.
콘
야시폭도 뺐다.
바로 바로 바로.
들고 갈게요.
2층, 2층, 다운, 2층 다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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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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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폭조심, 폭조심.
관계 하나 올라온다.
트럭 반샷, 트럭 반샷.
필,
관계 한 명만 같이 와줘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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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다운, 트럭 다운, 트럭 다운.
반지하 먹음, 반지하 먹음.
천천히 할게요.
네, 관계 둘 봐야 돼, 관계 둘 봐야 돼.
반지하 둘. 아, 그래, 관계세, 관계세, 관계세. 반지하 하나, 반지하 하나.
관계 하나 다운.
하나
제가 반지하 볼게요.
관계 스나.
반지하 갔어.
관계 스나에 반지하 둘 아니야, 이러면?
반지하 다운, 반지하,
반지하 다운.
반지 다운, 반지 하나 다운.
제가 반지하 보고 있어요.
야, 창호장이 봐야 돼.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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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관계 다운.
창고 제가 볼게요.
나이스.
라스트 몰라.
창고지, 창고지, 창고지 나왔다, 창고지 나왔다.
타운션이 나왔다, 나왔다.
한 대, 한 대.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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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로이드 형님 트럭 개 늦게 오는데 뭐냐?
야, 요번에 빠른 언더인에서 어깨 가자, 다 밀자.
일라, 일라?
에.
네. 폭 까지 말고 해요? 아니면.
1턴이 막폭 까고 2턴이 어깨에다 폭 집어 던지자.
야, 동현님이 가야 될 때 마폭.
뭔 말 알지? 동현이 막폭 까? 아니다.
내가 그럼 3턴드 가서 어깨 1층 폭 가줄게.
큐캔이 막폭.
제가 어디 폭 가야 돼요?
마폭이야. 그냥 큰 창을 던지면 돼.
미안해.
그리고 어깨 1층에 제가 폭 넣어줄게요.
내가 넣을라 했는데? 니가 넣을래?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면 형
아무나 해, 아무나, 아무나.
오케이 다운,
넣어요, 형 넣어요.
아, 뚫었다, 뚫었다.
오케이 다운, 오케이 다운.
그냥 뚫었다.
관계 제가 보고 있어요.
쭉 가, 쭉 가.
오케이 스나, 오케이 스나, 오케이 2층 스나, 오케이 2층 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포!
호건 있어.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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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아, 이거.
아이고.
OS 반쪽이 왜 안 갔어?
아니, 이거,
아이고.
아, 나 길 막힐까봐 나 이거 관계 보고 있었는데.
호건이니까.
관계짤.
나이스, 나이스.
야, 내려와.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3, 오케이 3, 오케이
왼쪽 필.
아, 필, 필!
3, 필, 필, 필.
오케이, 30필.
면님 필.
어딘데, 어딘데?
오케이 5동, 오케이 5동, 오케이 3층에 5동.
형.
A 혼자예요.
야, A, 로이동 잡으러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예.
너가 가볼래? 내가 관계 막고.
야, 반지하.
아, 반지하 있다.
반지하스나, 반지하스나 계속 그대로.
반지하 계속, 반지하 계속.
반지하 계속.
반자 그대로.
아, 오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일라?
일라 있어, 매치 있어.
아, 근데 유빈이가 폭 가서 이거 좀,
까비, 까비.
어깨 백업 스나였네.
오케이 빼고 빨리 왔어요 이거는.
어.
아이고, 총 바뀌었다. 요번에 천천히 하자. 빼고 조심조심.
네. 매치.
야, 짝퉁 찍혔다. 천창 앞 조심. 천창 깔짝임.
큰창 앞에.
레볼루션 같은데?
언더폭?
이거 한 명 짝창, 형 짝창 째줄 수 있어요?
저 철밑.
열어봐.
언더 째야겠다, 언더.
네.
저 언더 째고 있어요?
철밑에서 철다리 째도 돼요.
네, 철다리 째게요.
짝실 빼고 있어.
네, 한 번씩 나오거든요.
일단 타봐.
네.
짝실 있다.
어우씨, 떨어졌다.
짝실 다운.
나이스.
나이스.
B폭 해볼까요?
안 돼, 씨발, 아!
어딘데요?
됐다. 야, 올라가, 올라가. 니 아마 탈 줄 알아?
탈출은 알아요. 근데,
아, 오케이, 내려왔다, 오케이, 내려왔다, 오케이, 내려왔다.
아, 뭐, 아, 막혔어.
다시 올라갔다. 관계 내려왔어요.
에헤이.
관계 내려왔어요.
아, 길 막혀갖고, 소리.
죄송해요. 일단 저 관계 다운, 관계 다운.
아야야야야. 괜찮아. 오케이, 굿, 굿.
여기 하면 가. 언더인 둘 해봐, 언더인 둘 해봐.
언더, 언더 대놓고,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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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큐게님, 나이스.
가야겠다, 올라가야겠다. A로 가자, A로 가자, A로 가자, A로 가자, A로 가자.
큐게님 건 들고 가시면.
어디에요?
뭐야, 저 2층인 것 같은데요?
스나 있다. 당구 쪽. 그냥 그거 대놓고 보고 있어요.
에?
뺐다, 뺐다, 빠졌어,
당구 앞으로, 당구 앞으로 갔어, 당구
당구
빠졌어.
앞으로.
쪽으로, 아니, 골 쪽으로 갔어. 미우야.
네.
잡아도 창호지 바로 한번 봐야 돼.
오른쪽 조심. 야, 트럭, 트럭.
있다. 아,
1층.
건물 뒤, 건물 뒤.
트럭 60.
아,
P64, P64.
왔다.
아.
걸렸다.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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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베.
근데 로이더 형님 잘하는데? 개 침착한데?
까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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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어이구. 아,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야, 아야, 아야.
네.
제가 못했어요, 제가.
처음 하시잖아.
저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